네. 찍고 있어? 찍고 있어? 에이, 권지수 빡빡이. 대머리 권지수. <laughs> 주득, 주득 열심히 했는데.
<laughs> 이거 아이, 불행이 자식.
아니, 집벽이 조합 너무 살벌한 거 아닙니까?
그니까요.
<coughs>
아니, 왜 벌써 돌아가셨죠? 혹시 장갑 사셨어요?
너의 7렙이지?
저기 혹시 장갑 사셨나요? 안 사셨구나. 응, 이 익숙한 블랙스완 미안한 은석이 형이.
아이,
이,
이 전지는 장제이성이군.
헤헤.
<laughs> 가장 전지성. <laughs> 아이, 정솔 같아.
<laughs> 뭔가 묘하게 기분이 이상한걸?
너무, 너무 소리한테 너무 못된 걸 많이 배웠어.
아니, 내가 평타 <laughs> 10번 클릭해놓은 거를 평타 한 번으로 뺏었어? <laughs> 두다다다다다다.
<coughs>
아, 라인. 나도 좀 먹자.
시작을 이렇게 빡세게 안 봐줘도 돼. 어차피 우리가 4원이라. <coughs> 거기서 그냥 딜 못하게 꼬장만 피면 돼.
맞아, 1탱일 때는 맞을 생각하지 말고 딜 못하기 각만 잡아.
꼬장만 펴, 꼬장만.
어차피 누나 무시하고 들어올 거긴 한데 각만 잡아.
아마 지수는 좀 많이 무시당할 거야, 애들이. 쟨 탱커니까 무시해야지. 이거다.
저러면 가는 거야. 그럼 우리가 빼야지.
이걸 안 죽었어?
<laughs> 바에바 맞췄다. <laughs>
이걸 짤.
안녕, 주랭이. 여기 블레이팅 같은데, 내 생각.
아씨, 안 오네. 이글이 방 탔나? 왜, 아, 하긴 타겟을 안 찍었구나.
이글이 방탔어요.
아, 그래, 단단하더라.
저격이랑 세계수밖에 안 죽어.
안 죽었어. 조금 남았어.
외국인이다! 공노노 하셨습니다. 재밌다.
그 와중에 허리까지 찍었나비.
안타까워. 하지만 다함께 분열창은 피해주고.
가뿐하군. 레이튼이 매우 화가 나 있네.
레이튼이 공이군요. 여기 라인 밀면 죽을 것 같지만 남자답게 밀어본다. 아, <laughs>
안돼, 소시지 같은 놈.
야, 즉결 처분이다. 네, 여기 안 봐도 돼. 센트리 거 봐도.
<coughs> 아쉽다. 재성이가 한 2살만 젊었으면 엑소로 데뷔시키는 건데.
<laughs>
제쏘.
그냥 고3이잖아. 그냥 고3이잖아. 고3이잖아.
<laughs> 쟤 뭐야? 고3이잖아.
아, 저격이 안 맞아, 세상에.
아,
왜 그래?
그만 말했으면,
응?
그만 말했으면.
그만 말했으면 좋겠다.
응,
내 시간이 몇인데 지금까지 얘기해?
그러니까.
몇 시야 근데? 나는 왜 안 자고 이러는 걸까?
오빠, 너무 걱정된다.
에? <coughs> 너? 아니면 나?
오빠.
나? 형 개쌤.
끝내게 쓰지.
형 개쌤.
저러다 링거 막.
스웩.
덜덜덜덜 덜덜덜덜덜덜.
아, 맞아. 너무 강해.
아프다는.
강하지만 스웩은 맞는다.
강아지 연수의 그분.
아, 나도 막 몇 대 맞으면 소리처럼 왜 수액 좋은 거.
그렇군요.
틀 잡고 있어.
네, 루탄을 하나 던져주지. 얍. 아씨. 내가 맞았네.
클리어 물렸다. 살았네.
왜 이렇게 맞았어? 왜 이렇게 맞았어?
이수은아는 내가 저번에도 <laughs> 생각한 거지만 근캐를 해볼 필요가 있어.
<laughs>
<laughs> 너무 원캐하니까 근캐를 대처를 못해.
제가 얼마나 먼저 잘하는데. 사퍼는 이래 자리 많이 해봐야 돼.
왜 내 드렉슬러는 근캐 대처 완전 잘,
대처 뭐라고?
어?
드렉슬러는 대처 뭐라고?
내 드렉슬러 근캐 대처 완전 잘하는데.
근데?
너는
근데 근캐 대처를 몸소 하러 가.
그러네.
그걸 왜 하러 가?
<laughs>
<laughs>
절레절레.
몸소 하러 가. 아, 붙어보자!
몸이 왜 가?
물 수 있겠어? 어, 아니야, 잠깐.
아, 이제 절로 가? 센트리 쉬웠으니까. <laughs> 튀어야겠다.
물리겠다.
둘인 거 아는데 빼야 돼, 거기. 각 안 나와.
아, 나 물리겠다. 나 버려, 버려, 버려. 클리어 까불다가 물렸구나.
아, 나 클빔. 이글이 방 타다 말았나봐. 우제 한 방에 죽어.
아니다 싶었나 보네. 와, 저기 클리어 47이야?
그러게요. 쟤만 잘 컸네.
엄청 잘 컸네. 이 딜바 나왔겠구만.
아, 지금 부려도 할 거 없을걸?
집착해. 스텔라는 20부터야.
저기 있는 노란 립 먹어. 스텔란 성장해야 돼. 기어 레벨 올려야 되기 때문에. 좀 먹어야 돼.
뺏기지 마, 뺏기지 마. 먹어버려.
그래서 원딜한테 기죽지 마.
별거 아니야.
난 알아서 뺏어 먹을 거거든. <laughs> 저희가 아닐까.
저 어딨지? 휴톤이 안 보이는데.
손에 드러난 몇 분이얌?
어, 이글이다. 30분.
30분? 누님 심심한걸.
대화 끝났어?
어.
네.
휴학 안 하는 걸로?
되게 결정을 되게 쿨하게 했네.
몰라, 이제 또 바꿀지도 모르지, 또. 아직 개강까지 좀 남았잖아. 아, 휴강이래, 또, 휴학.
진짜?
손을 드러난 please, I'm
드렉슬러
1번, 1번.
okay.
완전 개피 남았네.
1번, 1번.
클레어도. 아, 네. 레이튼 컷, 레이튼 컷.
아, 내 한도네.
안 돼.
클리어 잘 있으라는.
아, 클레어도 개피고 드렉도 개피인가. 한 핏이 안 죽네.
네. 분열장 한 번 안 던질까?
욕심이 없는 친구구나. 이걸 그냥 공이었네. 얘 바지도 허리도 없네. 이상한 놈이네. <laughs>
여기 거기 단단했지?
맞아, 개 단단했네.
내 한도 근데 세계에서도 막는군. 처음 알았네.
희대의 사기 스킬이지만 <laughs> 이글에게 들어갔기 때문에.
돈캔 돈캔일 뿐. 저도 근데 엄청 못하네.
제가 저 뇌안도간지 때문에 이글 때문에 이글을.
어, 안녕. 나이스.
다시 태어나도 너만.
레이팅 개피야? 어, 어!
아!
레이팅 개피인데. 내 실수 방금 잘했다, 근데.
아! <laughs> 뭐야? <laughs> 왜 저기서 나.
<laughs> 예, 좋아도 어쩔 수가 없다, 근데.
그니까 왜 이렇게.
뒤에서 짠!
짜잔.
사랑이 맞을 거야.
아니야, 그럴 땐 뒤로 가자야 돼. 아?
쟤네 클레어 우리 몰아줬나?
이걸 블랙스완이야? 블랙스완이네? 애정이 있는 친구였구만, 이거래.
우리 소세지 같은 놈은 웨딩이네.
역시 수장이 <laughs> 소세지 같은 놈이었어.
응.
<laughs>
혼나야죠, 혼나야지. 혼나야죠, 혼나야지.
능파로 빼야 해, 이럴 땐.
어?
왜 분수도 모르고 까부는 자식.
이걸 개피? 이걸 그럼 뇌안도다.
야, 안면가드 깨졌다.
이걸 뇌안도야?
에이. 여자라서.
아, 이걸 개피했는데 내 망치가 투링이라 힘이 없네.
이거 개피예요?
<clears throat> 응. 1번. 밑에 돌아온다, 이걸.
와, 대박이다. 일단 한 개. 드래컷.
이걸 컷.
오, 두 명이다. 일단 두 명.
망치 한 번만 쓰게 해주세요. 아! 가인 허리 돌아가는 거 보소.
<laughs> 다다다다다.
나이를 알 수 없군.
<laughs> 일단 두 명.
울팀이 더블. 어, 아.
아.
아, 아.
아. <laughs>
울팀 1 더블.
토끼기. 토끼.
극기.
<laughs>
<laughs> 극기라는 <clears throat> 이런 걸걸?
어떻게 하는 거였더라?
예, 뭐 이렇게 한 다음에.
아.
아.
<laughs> 아, 갑자기.
방금
<laughs>
솔직히 렉 걸려서 허리가 활처럼 휘었는데.
아, 그만하지 마요.
솔직히 허리가 활처럼 휘었어.
안 돼.
아, 근데 진짜 엑소들 잘하는구나. 어, 아니 얘는 뭐 방탄소년단이야?
다른 사람이었다.
방탄소년단 근데 요즘 엑소보다 인기 좋은데.
아, 그래?
어, 진짜 완전 장난 아니야. 쟤네.
화장실 갔다.